제가 이제 뭐 종교가 없어요. 근데 진짜 사람이 간절하니까 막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살려주세요, 계속.
딱 이제 낳자마자 근데 저는 딱 느꼈어요. 뭔가 우리 애가 왜 이렇게 턱이 작지? 딱 이 엄마의 촉이란 게 바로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아, 콜라겐 결핍일 수 있겠다.
남편이 직업을 속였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배우가 아니라 한때 연남동 총잡이 출신이라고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총잡이를 관뒀다.
잠깐만. 이게 총잡이?
저희 남편이 이렇게 한참 이제 저희 결혼 초반이나 뭐 그럴 때 뒤로 이제 사랑스러우니까 뒤로 슥 다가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냥 다가오는 게 아니고 이게 총이 겨눠져요. <laughs> 이게 총이 겨눠져요.
이 정도야.
허리쯤 어딘가에.
네.
미려 언니가 그 셋째에게 아까 얘기했어가지고.
셋째.
예, 형부는 뭐 어떤 생각인지.
저는 셋째는 전혀 생각이 없어요. 제 입장에선.
본인이
너무 정색하면서 <laughs> 너무 정색하면서 얘기하네.
저는 약간 군대를 약간 다시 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첫째 낳았을 때랑. 근데 체력이 일단은 첫째 할 때랑 둘째 케어할 때랑 너무나 많은 체력의 한계를 느꼈고 셋째는 도저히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째가 너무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이쁘죠.
네.
진짜 솔직히 애가 애교도 많긴 많아요. 첫째보다.
이거 많다.
미쳐버리겠는 거야. 이런데 셋째는 어쩌겠어. 나 죽어. 셋째 태어나면 진짜 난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근데 연남동 총잡이로서의 그 아직도
아유 아직도 사용만 안 할 뿐이지. 우리에게 뒤를 보이지 마라.
부부가 네, 얼마나 이런 것들이 또 사랑을 확인하고 두 분이 살아가는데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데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고객님께서는 과연 어떤 고민으로 상담소를 찾으셨을지 영상으로 함께 확인하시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매체를 통해서 저희 남편 이미지가 약간 육아를 좀 많이 좀 계속 해주고 아직까지도 약간 그런 좋은 이미지를 그러니까 제가 만들어줬죠.
아니, 육아 잘하시던데?
그러니까 자기는 청소를 했대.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청소란 정리. 그냥 이렇게 치워버려. 남편은.
깜빡했네. 아이씨.
아니 이거를 깜빡하는 게 어딨어. 그 자리가 아닌데 어디 올려놓을 때, 어디 담아둘 때가 눈에 보이면 제 자리가 아닌 그냥 거기에 처박아 놔버려요. <laughs> 진짜 그냥 이렇게 치우고 청소 다 했다. 아침에 애들 막 계란 후라이 해줬던 후라이팬 그대로 기름 득지득지 묻어있는 거 있고, 중국 음식 시켜가지고 짬뽕 국물 싱크대 위에 쫙 묻어있고, 라면 스프 가루 막 다 떨어져 있고, 문자로나 연락으로 여보 제발 애들 세수랑 손과 발 좀 씻겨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은 이상 진짜 손발도 안 씻겨요.
워낙 바쁘니까.
그래서 어느 날은 우리 둘째 발 시커매가지고 <laughs> 미치겠어. 너무 지금 남편 얘기하다 보니까 아 진짜 너무 덥네.
열이 많이 오르셨나 봐요.
남편 얘기하다가 갑자기. 발이 제가 요즘은 일명 썩은 발이라고 그 약간 퇴적층이 쌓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발이에요. <laughs> 아우 발.
아 뭐야.
어유, 야, 이거는 좀 어유.
저게 화석이지 저게 사람 발이냐고. 이 실제 발이 정말 썩은 발이에요.
아, 뭐야 왜 찍어 갑자기?
여보 머리 감았어?
아니.
머리 지금 정수리 떡 져가지고 비어 보이는 모습 다 공개한다.
아 하지 마. 아우. 어우. 가 이제 가.
화상, 발, 좀 꾸미고 다녀요. 발 가려줬어.
참 꾸미는 거.
아, 뭐 하는 거야? 가려줬어.
아빠 지켜줘. 네.
귀엽다.
그 남자분들 자면서 땀 많이 흘리시잖아요. 그거를 며칠을 입어요. 이상한 홍어까지는 아닌데 진짜 막 정말 얄미운 냄새였어요. 날카로운 이상한 냄새가 있거든요. 그 냄새가 나. 그래서
그렇게까지 얘기했다.
티셔츠를 삭히냐고.
아 진짜 삭히나 봐. 미치겠어.
특별히 뭐 이렇게 애기 키울 때 막 3, 4일 못 씻었, 아니, 못이 뭐 땀이 나거나 막 그런 것도 없다. 넘어가기도 하고.
아, 땀을 안 흘렸다.
이제 애들 씻기고 나면 진이 빠지니까 제가 땀범벅인데 제가 씻을 여력이 없는 거예요.
애들 때문에 그렇다잖아.
또 이것도 이해가 되네.
제가 일부러 선물 받은 body wash 중에 향이 정말 센 body wash가 있거든요. 일부러 그래서 저는 그 body wash를 안 쓰고 딴 걸 써요. 그래서 저 씻을 때마다 보면은 안 줄어. 그러니까 맨날 물 샤워만 하나 봐요.
잔소리. 거의 뭐 아이유급이에요, 잔소리는. 네.
젖병 깨끗이 해. 빨리 바로 저기 해야 돼요, 여보. 건조기는 저 옮겨서 돌려줘야 돼. 처치 코스 약으로 바로 꺼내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냄새나.
알았어. 이제 제 딴에는 최선을 다한 거거든요, 그게. 그 안에서. 저도 막 그 힘들지만 어떻게든 하고 있는 상황인데.
내가 꾹꾹 누르다가 이걸 하는 거를 모르더라고요. 무조건 우리 와이프는 그냥 화내고 잔소리한다. 그래서 얘기해줬죠. 10번이고 더 참고 얘기하는 거라고, 제발. 어떡해, 진짜. 우리 남편 어떡해요.
아, 근데 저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체 전업 일을 하신다는.
아, 그쵸, 그쵸.
예. 집안에서 할 게 얼마나 많은데 바깥에서 일하고 왔다고 그 라면 스프 조금 흘린 거 가지고 이렇게 무슨 돈 번다고 유세 생색내는 것도 아니고 유세 떠는 것도 아니고. 아, 그런 성윤 씨 오히려 조금 제가 울컥하는데요.
아니 근데 저 진짜 오늘 저 성윤님 팬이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많이 이렇게 쉴드를 쳐드리려고 했는데 아니 딸이 이렇게 쿠션으로 아빠 발을 가려.
꾸미고 다녀요. 발 가려줬어.
이 정도로 다 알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아이들의 어떤 그 다 보고 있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근데 저는 약간 반반이긴 하는데 김미려 씨가 워낙 또 살림을 잘해요. 깔끔하고 지저분한 거 있으면 본인이 다 치우고 뭐 안 된 거 있으면 본인이 가서 다 얘기해주고 워낙 좀 그런 에너지가 있는데 근데 또 성윤 고객님이 또 열심히 또 막 치워요. 아이들 육아도 잘하시고 아, 나 이거 모르겠네, 누구 편들기가.
아니 지금 이 이야기들이 아주 치열합니다. 이 공방이. 그런 거 보니까 자세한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니 우리 성윤 씨는 지금 전업으로 육아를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 육아를 전적으로 맡게 되셨어요?
일단은 사실 뭐 자의에 의해서 사실 하게 된 거는 아니고요. 네, 뭐 어쩔 수 없이 같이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 와이프가 저보다는 가성비가 좋고 하다 보니까 누구 한 명은 이제 뭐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되는데 역할을 그게 이제 제가 하게 된 거였고 그게 이제 생각보다 <laughs> 길어졌고 예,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정정할 게 있습니다.
예.
이제 육아하지 않습니다.
애들이 다 컸어요.
아, 이렇게 아.
이제는 그걸 많이 졸업했다 이거죠. 그런데도 더 안 해요. 애들 밥 차려줄 때 그 캔에 들어있는 햄. 애들 밥을 줄 때도 그거를 이렇게 빼서 칼로 예쁘게 썰어서 좀 뭔가 이렇게 반찬 밥상을 차려줘야 되는데 그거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그냥 대충 대충 퍼가지고 애들 밥에다가 그냥 위에 팍 엎어가지고.
맛있겠다.
그렇게 해야 가장 맛있는 거거든요, 사실. 이 레시피가.
저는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죠. 매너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게 전혀. 네, 그냥 밥만 줘. 빨래를 했으니까 여보 건조기 것만 좀 정리해줘요. 안 합니다. 이거를 깜빡하는 게 어딨어. 그래서 여보 건조기 좀 정리해줘요. 그러면 빨래 바구니에 담습니다.
네.
그리고 빨래한 거 건조기 넣습니다.
네.
끝입니다.
아, 흔들어주기 쉽지가 않네요.
예.
아.
그러니까 진짜 한 5번 얘기하면 해요.
아까 그 얘기했던 게 저는 썩은 발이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는데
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마당 있는 집으로 이제 주택으로 이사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8월 정도였는데 마당에서 그 있잖아요, 가는 거. 그걸로 발톱이 진짜 이만큼 두꺼운 거를 제가 진짜 열심히 갈아가지고 얇게 맨들맨들 8월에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마당이
눈처럼 소복하게.
아, 개그맨들 이게 문제예요.
진짜 그래서 안 그랬어요.
아니 세상에 어떤 발톱이.
애들 다 눈 오는 줄 알고 나왔어요.
아유, 부부다 부부야.
아니고 에휴.
강아지 두 마리도 뛰어나오더라고요.
그렇지.
네.
또 놀란 거 약간 정성윤 씨가 좀 위생이 조금 좀 모자라서 지금 각방을 쓴다는 얘기가.
어머.
아니, 그 사이는 좋아요. 근데 이제 예전에 저희가 여기 이사 오기 전에 아파트 살 때 집이 좀 넓기도 했었고 완전 이제 이게 학을 떼버린 거예요, 제가.
청소하는데.
네. 아, 난 못해. 난 진짜 못하겠다. 진짜 나 포기. 근데 이제 이사를 했으니 약간 하숙집 개념이에요. 가지고 자, 저기는 house in house. 너의 집이야. 그러니까 여보 여기 청소 열심히 하고 진짜 침대 테두리 이런 데 보면은 그 침대 모양 테두리 그대로 이렇게 하얀 각질들이 다다다다다다다.
이거는 우리 성윤 씨를 뭐 곤란하게 하거나 뭐 좀 창피하게 하려고 오늘 얘기를 나누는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지잖아요.
네.
왜 이분은 왜 이렇게 청결에 대해서는 왜 좀 약할까? 이분은 왜 그럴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제 해명할 기회를 좀.
예, 그게 뭔가 있었겠죠.
안 씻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그러니까 뭐 이틀에 한 번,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씻을 때가 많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 밤늦게 이제 애들 다 재우고 씻고 그러다가 이제 가끔 이제 이틀에 한 번, 뭐 크게 뭐가 묻지 않았으면 뭐 그런 경우가
크게 뭐 어떤 게 묻어야.
뭐가 묻어야 돼?
예, 뭐가 묻어야.
왜 똥이 묻어야.
강아지 똥이 묻는다든지.
아, 네.
물론 제가 막 정성스럽게 요리를 해서 주지는 않지만 항상 애들 먹을 거, 음식, 그리고 이제 뭐 밸런스 같은 거 이런 거는 꼭 좀 챙겨주는 편이거든요. 물론 빨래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너무 미안하고 할 말이 없는 게 제가 이제 쓰레기 같은 거는 좀 도맡아서 좀 잘 하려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제가 강점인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아,
그렇지.
분리수거.
뭐 그런 거는 다 제가 하고 약점이 이제 빨래 같은 경우긴 한데 근데 이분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이분 기준에 이제 제가 너무 미흡한 거예요. 좀 억울합니다. 지금.
그지 해명하신 김에 그거 한 가지만 아이들 씻기는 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배우님.
그렇죠.
아하, 이거 어떡하지?
특별히 땀이 나거나 특별히 뭔가 뭐가 묻었거나 이러지 않으면 그냥 뭐 이렇게
네.
면역력 키우려고.
네, 세균도 약간 좀 있어야.
어허.
지금 박사님 어허.
원래부터 좀 그런 편이세요? 아니면 안 그러셨는데 아이들 육아하시면서 조금 더 두드러진 것 같으세요?
육아하면서 이제 그렇게 된 예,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최근에 들어서 아무튼 육아를 하면서 좀 만사 귀찮다든가 또 그런 면이 좀 있으세요?
예. 요즘에 좀 그런 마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내가 평소에 생각했을 때 요즘 조금 가라앉아 있다라고 느끼세요? 약간 처져 있다라고?
예. 그런 것도 좀 있어요.
왜 여쭤봤냐면요.
네.
그냥 좀 이 정신 건강 상태와 개인의 청결 위생이 좀 관련이 있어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원래 안 그러던 분이 좀 만사 좀 귀찮고 굳이 꼭 밖에 나갈 일이 있지 않으면 집에 있을 땐 그냥 아 귀찮아 그러고 안 닦는다든가.
예.
네. 그리고 옷도 이렇게 자주 갈아입던 분인데 아니야 그런 것도 좀 다 귀찮고 이러면 이제 약간 우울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약간 우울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되게 이제 엄마들이 이제 전업으로 아이들을 육아하거나 가사를 할 때 너무 사랑하지만 또 너무 이것이 행복하고 아이들을 키우는 게 보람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약간 육아 우울증이라든가 이런 거를 겪기도 하거든요.
네네.
좀 그런 게 있으세요?
아, 그런 경우가 심할 때가 있었죠.
좀 들어볼까요?
아, 육아 우울증.
네.
모아만 있을 때. 모아가 완전 한 돌도 안 됐을 때, 그렇죠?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사실.
그렇죠.
그때 제가 집에서 한창 전쟁을 하고 있을 때거든요. 하여튼 뭐 그때 막 난리가 나가지고 막 제가 잠도 잘 못 자고 막 그랬을 때여서 엄청 심적으로 이제 힘들 때였는데 와이프는 이제 일이 있어서 이렇게 촬영하고 올 시간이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연락도 잘 안 되고, 예, 뭐 그래가지고 왜 안 오지 하고 있는데 왔어요. 예. 하고 이제 물어봤더니 이제 일정 끝나고 자기도 본인도 힘드니까 주차장에서 약간 이렇게 조금 쉬다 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뭐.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서운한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온갖 막 감정이 다 북받치니까 막 울었어요. 제가.
근데 우리가 이제 쭉 얘기를 나눴는데 성윤 씨가 어쨌든 쭉 전업 육아 대디를 하면서 약간 저는 울적해지셨다고 봐요. 약간의 우울감을 느끼신다고 저는 보는데요.
네네.
그럼 이제 우리가 아유 그래 애 키우는 거 힘들지, 아우 다 우울했어 이렇게 끝나면 근데 그거는 일반인들 얘기고 우리 이 시간만큼은 성윤 씨가 잘 알아차려서 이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해보는 거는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 성윤 씨가 이렇게 육아를 하시면서 좀 우울감까지 느낄 정도로 힘들었던 그 이야기 좀 더 자세하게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생생히 기억이 나는데 저는 태어나서 앰뷸런스를 처음 타봤거든요. 차가 엄청 막혔어요. 차가 막히다 보니까 한시가 급한데 숨을 잘 못 쉬니까. 제가 이제 뭐 종교가 없어요. 근데 진짜 사람이 간절하니까 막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살려주세요, 계속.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계속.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계속.
딱 이제 낳자마자 근데 저는 딱 느꼈어요. 뭔가 우리 애가 왜 이렇게 턱이 작지? 딱 이 엄마의 촉이란 게 바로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아, 콜라겐 결핍일 수 있겠다.
콜라겐 결핍.
어?
그래가지고 여보 아무래도 우리 아이가 정상으로 나온 것 같진 않아.
이제 의사분들은 약간 최악의 상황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혹시나 뭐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모험하더라고요, 이게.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아, 일단. 하여튼 뭐.
많이 힘들었죠. 저는 진짜 조리도 안 했어요. 조리원에 있으면 다른 애기들 울음소리가 들려서 못해요. 우리 애는 없는데 왜 내가 이 방에 혼자 있어야 되지 해서 못해요.
죄책감 때문에.
아유.
저는 그냥 쉬라고 얘기했죠. 그냥 우리 자식도 중요하지만 나한테는 당신이 더 중요하니까 먼저 일단은 몸을 조금 추스리고 그 다음에 본인은 확고하게 그럴 수 없다 그러면서 잘 걷지도 못했어요. 걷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되게 안타깝고 그랬어요. 되게.
얘기만 들어도.
부모 마음이 어떨까? 네.
그러니까 딱 낳고 이제 데리고 가잖아요.
네.
선생님들이 씻기고 이제 예, 분유 먹이고 하려고 하는데 애가 이제 턱이 작으니까 혀는 정상.
네네.
그러니까 혀가 아이 턱에 비해서 큰 거예요.
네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숨을 못 쉬는 거야.
네. 그렇죠. 못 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쉬니까 이상하다 하고 일단 분유를 먹여볼까 하셨는데 여기에 구멍이 나 있으니까 이게 또 기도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또 그때 이제 오셔가지고 아, 아무래도 큰 병원을 가보셔야 될 것 같다고.
네네. 네네네. 넘어가죠. 네네. 아, 네.
태어나자마자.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자연분만이니까 이렇게 준비하면서 친구들이랑 막 야, 나 애 낳고 야, 우리 여기 가자, 저기 가자 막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되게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아유.
그러니까 막 애가 어디가 아파서 태어났다 그러면 막 그런 위로해주잖아요. 절대 네 탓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 그냥 저도 똑같이 제 탓 같고. 첫째는 너무 진짜 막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애지중지하게 했는데 너무 둘째라고 내가 방심했나? 언제 어디서 내가 방심을 했길래 우리 아이가 이렇게 태어났을까 막.
부모라면 다 또 그런 자책을 또 하게 되죠.
그렇죠. 네. 그럼요. 네.
믿을 수가 없었어요.
네.
근데 그렇게 슬퍼만 할 수가 없는 게 첫째가 있으니까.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냥 병원 나오자마자 바로 일 시작하고.
오늘 밤을 못 넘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멍하게 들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앞만 봤던 것 같아요. 뭐 조금이라도 더 여유 있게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없었고 진짜 바로 땅바닥만 보고 눈앞에 놓여진 것만 집중해서 해결하는 어떤 그런 시간이었고 저도 이제 당연히 제 탓 같은 그런 어떤 후회와 뭐 탓만 있는데 이제 그거를 더 뭐 그런 감정이 빠져 있을 겨를도 없이 눈앞에 있는 걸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몸도 제대로 추스리지 못하고 이제 뭔가를 일을 계속 해야 되는 그 상황이 너무 안타까운.
네.
뭐 지금은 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가지고 진짜 괜찮아요.
네.
근데 저만 그런가요? 이 콜라겐 결핍증이라는 걸 처음 들었는데.
나도 처음 들어.
박사님 이게 어떤 질환인 거예요?
네. 뭐 콜라겐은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래서 이제 콜라겐은 대표적인 게 어디에 많죠?
족발.
<laughs> 피부. 네, 그래서 이게 피부 안에 콜라겐들이 이렇게 결합 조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피부를 단단하게 탱탱하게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콜라겐이 많이 부족하면 이걸 당기면 이렇게 쭉 늘어나는 거죠. 이게 이제 결합 조직들이 안에 콜라겐이 단단하게 지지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눈에도요, 이 공막과 각막, 결막 이런 것도 다 이런 콜라겐이라고 하는 흔히 말하는 힘줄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그런 게 이제 문제가 생기면 얘 눈에도 상당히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망막 박리도 좀 일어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귀도 고막 이런 데도 다 이게 콜라겐이 다 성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완치는 가능한?
완치란 개념은 없죠. 왜냐하면 이제 유전 질환이기 때문에 이제 콜라겐 결핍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지 않도록 늘 굉장히 주의하면서 의학적 도움을 좀 받아가면서 콜라겐 섭취도 하고 좀 이렇게 지내야 되는데요. 근데 이제 이것 중에서 엘러스 단로스 신드롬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콜라겐 성분이 우리 심장에도 왜 승모판 같은 판막에도 이게 다 있는데 이런 데 영향을 주게 되면 심장에 이제 많은 문제가 생긴다든가 또 대동맥이 이렇게 잘 탱탱하게 유지되는 데도 이게 콜라겐이 다 영향을 주는데 이런 쪽에 문제가 있으면 조금 이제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네. 그 이제 아이들마다 증상이 다른데 이윤이는 이제 구개열이 살짝 목젖 부분에 있었어가지고 그거 이제 수술했고 아직도 턱은 자라나고 있는 상태고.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근데 또 불행 중 다행인 게 저희 둘 다 한턱 하거든요.
네.
근데 저희 이윤이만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턱이 작게 태어나가지고 그나마 약간 난 그게 또 은근히 좋더라고요.
네. 네.
긍정적이야.
<laughs>
아니 근데 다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다 공통적으로 느끼시겠지만 자녀한테 이런 좀 어려움이 있다고는 생각이 들면 그 아픔은 마음이 찢어진다는 표현으로는 너무 약한 표현인 것 같아요. 뭐라고 말할 수가 없을 텐데 그래도 두 분이 이걸 이렇게 조금 이겨내 가는 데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좀 버티고 네, 이것들을 좀 겪어 나가셨는지.
사실 저 혼자였으면은 저는 굉장히 절망에 그냥 빠져 있었을 거예요. 저 혼자였다면. 근데 와이프가 굉장히 장점인 게 그 절망 안에서 굉장히 기운을 내는 스타일이에요. 정말. 그리고 그게 다 주변을 다 긍정적으로 변하게 하는 그런 참 좋은 능력이 있거든요. 그거 하나 보고 간 거죠. 계속.
그러니까 오로지 아이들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김미려, 정성윤 너희가 힘들어봤자 우리 아이만큼 힘들었겠어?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는 이 괴로움에 빠져 있을 순 없어. 절대. 오케이, 일단 알았으니까 인정은 할 테니까 잊고 나아가자.
뭐 아이가 어려움이 있는 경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삶을 쭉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게 어려움들이 생겨요. 누가 그거를 원하겠습니까? 근데 두 분은 서로를 탓하지도 않고 용기를 주고 북돋우면서 잘 헤쳐오셨던 것 같아요.